어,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경상남도 진주시에 있는 대아고등학교입니다. 현재 이 대아고등학교 정원에는 여러 시기에 아주 독특한 석조 유물들이 남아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까지 세 번째 방문인데요. 어, 와보니까 예전에 없었던 것이 새롭게 보이기도 하고요. 예전에 있었던 것이 또 보이지 않기도 하네요. 예, 어쨌든 지금 보시는 이 석탑은 이천십 년도 제가 방문을 했었는데 그때는 없었는데 십이 년 만에 다시 오니까 정원에 지금처럼 세워져 있네요. 어, 이 석탑은 기단부와 탑신부의 조형 기법과 양식이 비교적 우수한 편이고요. 비례도 잘 어울리고 있어서 우수한 석공이 설계 시공한 그러한 석탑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세부적인 치석수법이 다소 정연하지 못하고 거칩니다. 어, 이러한 걸로 봐서 통일신라 시대로 올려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고려 전기에 건립된 석탑으로 판단됩니다. 이러한 걸로 봐서 이 석탑이 어느 사찰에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석탑이 있었던 사찰은 창건 시기가 적어도 고려시대까지 소급됨을 알 수 있는 그런 자료입니다. 에, 그런데 제가 대아고등학교를 여러 번 방문하게 된 계기는 경상남도 산청에 있는 지곡사지가 있는데 이곳에서 파손 반출된 문화재 때문이었습니다. 에, 우리나라는 한국전쟁 직후에 문화재 관리를 교육청에서 했고요. 그 과정에서 오래된 학교 교정에 그 지역에 여러 문화재들이 옮겨져서 소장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에, 특히나 문화재에 관심이 높았던 교장 선생님이 계셨을 경우에 뭐 도굴을 방지하거나 관리한다는 차원에서 많은 문화재들이 학교로 옮겨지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학교가 문화재 관리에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 그러다가 어, 문화재 관리국이 만들어지면서 다시 어, 시군에서 관리를 하게 되었고 오늘날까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와 있는 이 대아고등학교도 그러한 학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요. 어, 특히 초창기 대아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예, 문화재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 지역의 여러 문화재를 옮겨 소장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 제가 구십 년대 중반에 산청의 지곡사지 관련된 논문을 쓰는 과정에서, 어, 지곡사지 귀부의 귀두가 대아고등학교 교정으로 옮겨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에, 사실 산청 지곡사지는 고려 초기에 진관선사 석초하고 그의 제자로 보이는 응진대사 해월이라는 두, 어, 두 스님이 예, 활동을 했고요. 에, 나중에 이 지곡사에 두 분의 부도와 탑비가 건립된 사찰이었습니다.
어, 이러한 지곡사는 조선시대 때 애석하게도 예, 억불 숭유 정책이 지속되면서 유생들에 의해서 어, 파괴되었고, 또 이기의 부도와 탑비도 어, 파손된 상태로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에, 그런데 탑비를 세웠던 이기의 귀부가 있었는데 어, 애석하게도 어, 귀부의 기두가 모두 잘린 상태였죠. 어, 그 잘린 귀두를 추적하는 과정에서 어, 당시 사찰 주지 스님으로부터 그 귀두가 어, 진주에 있는 대아고등학교로 옮겨졌다는 내용을 듣게 되었고, 어, 그래서 그 귀두를 보기 위해서 대아고등학교를 저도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다시 그 기두가 어느 시기에 산청 군청으로 옮겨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군청을 방문해 보니까 어, 군청 마당에 파손된 귀두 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귀두를 사진을 촬영해서 제가 논문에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귀두를 다시 보려고 그 이후에 다시 가보니까 군청이 리모델링 되면서 그나마 파손된 남아있던 그 기두조차도 사라지고 없어졌습니다. 제가 군청 주변과 정원을 샅샅이 뒤졌지만 찾지를 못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지곡사지에 또 가보니까 지곡사지에 파손된 채로 남아있던 부도재들도 없어진 상태였습니다. 뭐 역사에서 영원히 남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지만 좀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현재도 산청 지곡사지에는 귀부가 이기고요. 모두 기두가 잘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귀부의 기두를 찾아야 하는데요. 아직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해서 오늘 다시 이 대아고등학교를 진주에 온 김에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요. 역시 보이지 않는군요. 어, 이처럼 문화재는 한번 파괴되거나 반출되면 원위치에 원형대로 옮겨놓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어쨌든 대아고등학교 교정에 지금 보시는 이 고려 전기에 건립된 석탑을 비롯해서 시기가 아주 올라갈 걸로 판단되는 사자상, 그리고 무덤에 쓰인 석인상 등이 남아있는데 독특한 문화재들도 남아있습니다. 앞으로 잘 보존되기를 기대합니다.